안녕하세요, 슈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새로 나온 프리그라는 캐릭터가 중국 서버 버전이랑 한국 서버 버전이 좀 능력치가 다르다고 해가지고 어느 부분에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자면은 본인이 가지고 있지 않은 레플리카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레플리카 들어가시고 아래로 내리면은 본인이 갖고 있지 않은 캐릭터의 외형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무기 클릭하시고 왼쪽 창고에 들어가시면은 이 아래쪽에 본인이 갖고 있지 않은 레플리카의 능력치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중국 서버에 계정이 있는 분들은 새로 나오는 캐릭터나 본인이 갖고 있지 않은 캐릭터의 능력치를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가 중국 서버로 로그인 해가지고 프리그의 정보를 확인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에너지 충전 효율이랑 쉴드 파괴 효율이 8.0, 8.0으로 동일하고 한국 서버도 배리어 파괴가 8.0, 충전 8.0으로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GS가 272인데요. 중국 서버 GS는 263으로 한국 서버 프리그의 GS가 좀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여기 중국 서버 프리그의 공격력은 16, 체력은 1010, 치명타는 12인데 반해 한국 서버의 프리그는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18, 체력이 1165, 치명타가 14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능력치 자체가 한국 서버 프리그가 좀 더 높은 거죠. 이 기본 능력치가 레벨이 낮을 때는 엄청 조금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나중에 레벨이 높아지면은 배율로 올라가기 때문에 나중에 가면은 차이가 커질 수 있다는 걸 생각해보면은 한국 서버 프리그가 좀 더 성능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아래 이제 특성이랑 스킬 개수를 볼 건데요. 특성 같은 경우에는 얼음 특성인데 이걸 은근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모든 무기는 해당 원소별로 특성을 가지고 있고 같은 원소를 가지고 있는 무기들은 같은 특성을 공유합니다. 얼음 특성 같은 경우에는 무기 충전이 완료된 다음에 공격을 하게 되면은 적에게 2초 동안 빙결 강 효과를 부여하며 6초 동안 동상 효과를 부여하는데요. 빙결이 깨지면 공격력에 비례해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고 정상 상태에 걸린 적은 무기 충전 속도가 감소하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성 같은 경우에는 중국 서버에도 똑같이 적혀져 있고요. 개수 또한 완전히 동일한데요. 이 밑에 보면은 버프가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 적혀있는 이 숫자도 뭔가 한국 서버에 적혀있는 이 숫자랑 비스무리한데 사실 이 두 개의 버프가 다릅니다. 한국 서버에 있는 이 버프는 원소 공명이라고 해서 같은 얼음 타입의 무기를 두 개 이상 착용하면은 본인이 장착한 무기의 얼음 공격력이 15% 증가하고 얼음 내성이 25% 증가하는 버프이고, 여기 보이는 이 효과는 사실은 원래 여기 스킬 보면은 스킬 밑에 설명이 추가로 적혀 있어야 하거든요. 핌블 베트르 스킬을 보게 되면은 이 밑에 얼음 영역을 생성하는 버프가 적혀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적혀 있던 특성이 한국 서버 같은 경우 이쪽으로 넘어왔고, 그리고 비어있는 칸에 얼음 공명이 새로 생긴 건데요. 설명을 읽어보면은 핌블베르트 스킬을 시전하게 되면은 자신 주위에 큰 범위의 얼음 영역을 생성하며 25초간 지속되고, 얼음 영역에서 발뭉, 즉 프리그를 사용해 회피하게 되면은 회피횟수를 소모하지 않는다는 효과를 가진 굉장히 좋은 특성입니다. 그리고 이 얼음 영역 내에 있을 경우에 얼음 영역 1을 획득하며 얼음 원소 무기의 실드 파괴 확률 25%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중국 서버 같은 경우에도 거의 비슷하게 적혀 있지만 여기서는 추가로 공격력을 15%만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격력 15%는 얼음 공명, 얼음 원소 무기 2개 이상 꼈을 때 증가하는 공격력 15%랑 상쇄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중국 서버 프리 같은 경우에는 자버프로 공격력 15% 버프를 받기 때문에 나중에 후아사키라는 캐릭터가 나왔을 때 후아사키가 이 얼음 공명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중국 서버 프리그는 이 핀불 배트르 스킬을 이용해서 공격력 15%를 받고 얼음 공명을 추가로 받게 되니까 두 개의 버프가 중첩돼 가지고 30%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한국 서버 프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얼음 원소 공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후아사키라는 캐릭터가 얼음 공명을 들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같은 버프는 중첩되지 않아서 공격력이 15%밖에 증가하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면은 공격력 버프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너프라고 할 수 있겠지만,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은 후아사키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데 후아사키가 나올 때까지 그저 손가락만 빨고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지금 당장 일단 프리그라도 써가지고 얼음 공명 파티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은 기능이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한테 맡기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당장 얼음 덱을 짤 수 있다는 면에서는 그래도 괜찮은 버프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추가로 돌파했을 때의 성능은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한국의 프리 같은 경우 일성을 활성화하게 되면은 얼음 영역에서 일정 퍼센트만큼의 공격 피해를 가할 때마다 빙결치라는 걸 일씩 얻을 수 있거든요. 이 빙결치는 최대 10포인트까지 누적되고 이 얼음 영역이 종료될 때 얼음 영역 내에 있는 모든 적들에게 빙결치 포인트 곱하기 95% 계수 곱하기 얼음 공격력의 폭발 피해를 주거든요. 그리고 이 빙결치 같은 경우에는 얼음 영역을 벗어났을 때 3초마다 1포인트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내용은 중국 서버에 있는 프리그도 완전히 동일해요. 계수도 그렇고 최대 스택이라던가 줄어드는 것까지 완전히 동일하고 이돌 효과도 똑같습니다. 이돌 효과도 중국 프리그는 체력 16% 증가하는데 한국 서버 프리그도 무기 기본 체력의 16%가 증가하고요. 3성부터 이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삼성 효과는 아까 설명해드렸던 그 빙결치의 상한이 15포인트까지 증가하고 얼음 영역 내에 임의의 어떤 얼음 원소 무기가 연계 스킬을 시행하게 되면은 얼음 영역 내에 모든 목표에게 자신의 빙결치 플러스 5포인트 곱하기 20% 곱하기 얼음 공격만큼의 피해를 주는데, 중국 서버의 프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20%가 아니라 25%만큼 데미지를 줍니다. 한국 서버의 이 삼성 효과가 조금 약해지는 거죠. 이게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무튼 데미지가 떨어진다는 사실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성 효과 같은 경우 현재 무기의 기본 공격력의 32%가 증가하는데 중국 서버도 똑같이 증가합니다.
5돌 같은 경우에는 얼음 영역 내에서 얼음 원소 무기로 쉴드를 파괴하게 되면은 목표를 2초간 빙결시킬 수 있으며 빙결치의 35%에 해당하는 피해를 줄 수 있는데요. 여기 중국 서버 프리그도 완전 동일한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성이 좀 문제가 생기는데요. 빙결치가 15포인트에 도달한 후 얼음 영역에 위치할 경우 얼음 영역 2를 추가로 획득하고, 그리고 얼음 원소 무기 사용 시 얼음 공격력이 12% 증가하는 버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얼음 영역 2라는 효과가 정확히 어떤 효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중국 서버에도 똑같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도 얼음 영역 2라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죠. 근데 여기서 얻는 공격력 개수가 중국 서버는 25%입니다. 한국 서버는 12%인데 반해 중국 서버가 거의 2배 가까이 높죠. 이걸 봤을 때는 한국 서버의 프리그는 3돌이랑 6돌 효과가 너프를 당했다. 그리고 후아사키랑 같이 썼을 경우에 공격력 15% 버프도 추가로 받을 수 없다. 다만 기초 스탯이 올라갔고, 그리고 후아사키가 나오기 전까지 원소 공명을 프리가 직접 갖고 있기 때문에 후아사키 없이 얼음 파티를 짜서 사용할 수 있다 정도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킬의 개수를 하나하나 확인해 볼 건데요. 일반 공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 확인해 봤는데 완전 동일합니다. 중국 서버의 프리그도 완전히 개수가 동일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회피인데, 아까 스킬의 설명에 나왔던 것처럼 얼음 영역을 깔고 그 안에서 무한 회피 공격을 하는 게 프리그의 장점이거든요. 근데 그러려면은 회피 공격 개수가 높아야 하잖아요. 근데 중국 서버의 프리그 같은 경우에 이 회피 공격 개수가 257%의 공격력 플러스 14로 굉장히 개수가 높은데, 한국 서버 같은 경우에는 143.9% 플러스 8의 공격력으로 중국 서버에 비해서 한 절반 정도의 데미지밖에 나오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확실히 한국 서버의 프리그가 중국 서버 프리그에 비해서 기본 스탯은 높지만 회피 공격의 데미지가 거의 반토막이 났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중국 서버의 픽업 캐릭터 같은 경우 상시 캐릭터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성능이 강했었기 때문에 밸런스 문제가 많았단 말이에요. 중국 서버에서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밸런스 패치를 진행하면서 픽업 캐릭터랑 상시 캐릭터 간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한 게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마도 중국 서버에서 프리그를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한국 서버의 프리그를 사용해보고 아, 내가 생각했던 데미지가 안 나오는데 하고 조금 아쉬움을 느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제가 프리그 뽑아서 사용해 보신 분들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데미지도 잘 나오고 캐릭터도 재밌어가지고 잘 쓰고 계시더라고요. 뭐 중국 서버의 프리그만큼의 데미지는 안 나올지 모르지만 얼음 파티를 존버하시던 분들은 메릴이랑 치바사 같은 캐릭터랑 같이 조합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기도 하고, 이번에 그냥 프리그가 마음에 들어서 뽑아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상시 캐릭터에 비해서 데미지가 잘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프리그 뽑으실 분들은 뽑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프리그 이렇게 너프 시킨 걸 보면은 아마도 앞으로 나올 다른 픽업 캐릭터들도 지금의 상시 캐릭터보다 좀 더 좋거나 아니면은 다른 픽업 무기 캐릭터들이랑 비슷한 수준의 스펙으로 너프를 당해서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 아까 보셨던 흰불 배트르라는 스킬인데 이 개수 또한 중국 서버랑 완전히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버프에서 얻을 수 있는 공격력 15% 증가는 한국 서버에서는 받지 못하고 얼음 공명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연계 스킬도 제가 봤는데 중국 서버 개수랑 한국 서버 개수가 완전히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은 일단 기본 능력치가 조금 소폭 상승해서 전투력도 좀 더 올라갔고, 그리고 얼음 공명 효과도 얻어가지고 뭐 기존에 사용할 수 없었던 프리그를 중심으로 하는 조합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건 좋지만, 스킬에서 얻을 수 있었던 공격력 15%가 사라졌기 때문에 중국 서버에서 후아사키랑 같이 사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공격력 30% 증가 버프는 15%밖에 받지 못하게 되었고, 그리고 가장 메인으로 사용하는 회피 스킬 같은 경우 중국 서버에 비해 개수가 반토막 나가지고 중국 서버의 딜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정도의 데미지를 보기는 힘들 것 같다. 다만 기존에 있던 상시 캐릭터에 비하면은 훨씬 스펙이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성능이 걱정돼서 뽑을까 말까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그냥 뽑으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 서버 프리그랑 중국 서버 프리그를 비교해봤는데, 저는 루비를 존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프리그를 건너뛸 예정이고, 루비도 아마 중국 서버 루비랑은 좀 다르게 딜이라든지 아니면은 버프라든지 칼질을 당하고 오지 않을까 생각 들지만, 기존의 상시 캐릭터의 가치를 어느 정도 보존시켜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밸런스 패치를 하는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갑자기 뭐 다음에 나온 루비는 칼질 안 당하고 그대로 나오고 이러면 문제가 되긴 하겠죠. 아무튼 이번에 새로 나온 프리그 뭐 얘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한번 비교해 봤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